이번에는 터키입니다. 음, 음, 스무 잔씩 막 먹는데요. 네. 완전 헐리우드네. 또 뜨거운 차를 또 내주는 거야. 여기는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세계의 미용실을 가봤다. 이번에는 무려 터키입니다. 그 중에서도 한 도시 안에 유럽과 아시아가 있는 이스탄불에 갔다 왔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스탄불 미용실로 같이 가보실까요? 고고싱! 제가 이번에 갔던 미용실은 서울로 치자면 강남 같은 부촌에 있는 미용실이었습니다. 터키는 터키어를 쓰는 나라인데요. 저는 터키어를 못하기 때문에 한국말을 정말 잘하시는 터키 정부 공식 가이드인 한국 이름 혜진님과 함께 미용실을 가게 됐습니다. 이 혜진님이 터키 국가공인 가이드라고 하는데 일 년 동안 터키 정부에서 운영하는 교육기관에 다녀서 거기를 수료해야 프로가 될 수 있는 분인데 그 넓은 터키 땅에서 한국어가 가능한 터키 정부 공인 가이드가 딱 여섯 명뿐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운이 좋게 저는 혜진님과 만나게 됐는데요. 이 가게는 혜진님의 친구가 일하고 있는 미용실인데 건물이 아주 고풍스럽죠. 와, 여기는 그냥 상가 건물 타일이 막 이런 <laughs> 디자인 타일이고 그렇더라고요. 여기가 프렌즈 미용실이라는 곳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은 아주 친절하신 미용실 식구들이 음, 음, 이런 볼뽀뽀 있죠? 하면서 맞아주셨는데요. 미용실 내부는 뭐 이렇게 앉아서 잡지 보면서 뭐 차 마시면서 하는 테이블이랑 이렇게 벽면을 보고 있는 미용실 의자들이 있었는데요. 원래 이 미용실 식구들이 혜진님이랑 친하게 지내셨나 봐요. 저희가 비 오는 날이라서 조금 이렇게 젖어 있으니까 드라이기로 다 말려준다고 되게 가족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이 드라이기 해주시는 분이 원장님인데 원장님 가족들이 운영하는 미용실이기도 하지만 엄청 반갑게 다들 맞아주시죠. 그래서 저는 오늘 터키의 전통 의상을 입은 신부가 되어보기로 했습니다. 전통 의상은 혜진님이 빌려주시고 전통 의상에 어울리는 모습으로 저를 변신시켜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미아루체에서 하고 갔던 네일 지금은 바뀌었지만 역시나 세계 어딜 가면은 미아루체에서 받고 온 네일은 화제가 됩니다. 터키에서는 손님이 오면은 항상 터키식 커피 혹은 터키식 홍차를 대접하는 게 예의라고 합니다. 터키 사람들은 터키 홍차 혹은 터키 커피를 하루에도 스무 잔씩 막 먹는데요. 이게 바로 손님들이 받게 되는 전형적인 터키식 홍차 세트인데요. 요 너무 귀여운 호리병 모양의 잔에다가 진한 홍차를 우려주시고 각설탕 두 개 뿅뿅 해서 뭐 녹여 먹으려면 먹고, 그리고 터키가 디저트 문화가 어마어마하게 발전했습니다. 바로 이 터키식 손님 접대 문화 때문인 것 같은데요. Turkish delight라고 불리는 로쿰 혹은 요런 조그만한 디저트를 꼭 이렇게 쫑쫑 같이 내주신다고 해요. 터키에서 항상 사람을 만날 때 뜨거운 홍차 혹은 뜨거운 커피를 내주십니다. 이 차가 진짜 뜨거운 차인데 심지어 여기에 손잡이가 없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요게 식는 동안 찬찬히 나랑 얘기를 하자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입을 전통 의상을 미리 한번 확인을 해보셨는데요. 터키 신부들이 쓰는 이 모자도 제가 쓸 겁니다. 이 모자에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해주신다고 하는데요. 저한테 두 가지 선택지를 주셨어요.
두 종류가 있어요. 전통적인 거는 머리는 이런 식으로 양쪽에. 도시 사람들은 동글동글한 현대식으로 바꿨어요.
전 욕심쟁이니까 둘 다요! 그래서 전통 스타일 한 다음에 변형으로 개량 스타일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터키는 국민의 대부분이 이슬람교도이긴 하지만 국교가 이슬람은 아닙니다. 터키는 가장 세속화된 이슬람교도가 많은 국가인 거예요.
터키는 국교가 좀 이슬람 아니에요. 조금 개방적인 이슬람이라서 마음이에요. 하고 싶은 사람이. 그러니까 법적으로 이슬람이면 꼭 히잡을 써야 한다. 그런 게 없고 마음이에요. 쓰고 싶은 사람이 쓰고 안 쓰고 싶은 사람이 안 써요. 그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혜진님도 그렇고 터키에서는 이거를 쓰든지 말든지는 완전히 자기 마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쓰고 다닌 사람들의 종교적 신념을 지켜주기 위해서 개별실을 따로 만들어 놓는다고 해요. 히잡을 썼는데 안에 있는 머리를 자르고 싶다. 그러면은 개별실에 들어가서 여성 미용사가 커트를 해주거나, 아랍의 미용실을 제가 간 적이 있지 않습니까? 아랍에미레이트? 거기에서는 아예 여자 미용실, 남자 미용실이 따로 있어요. 밖에서는 여성들이 다 이렇게 차도르라 그러나? 이렇게 몸을 가리고 다니다가 미용실에 들어가면 완전 자유예요. 그런데 그 안에가 다 명품이에요. 막 샤넬, 막 신발도 막 이따만한 힐 신고. 그래서 미용실에 들어갔을 때 헉, 완전 헐리우드네 싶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밖에 다니던 사람들이 그대로 미용실에서도 똑같이 활동하고 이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터키에서는 히잡을 쓰고 다니는 여성들이 약간 히잡이 되게 예쁜 무늬의 스카프거나 스카프 색상이랑 옷이랑 깔맞춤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패션 센스를 발휘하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여튼 바깥에 돌아다니는 여성들의 겉모습도 아랍에미레이트보다 개방적이었어요. 제가 비를 조금 맞고 와서 일단 머리를 말리는 데부터 시작을 했고요. 이제 원장님의 스타일로 저를 터키 신부로 변신시켜주고 계십니다. 이런 아주 아주 가느다란 고데기를 사용해서 빠글빠글빠글빠글하게 말아주기 시작하는데 제가 여기 붙임머리를 하고 간 상태였어요. 이 붙임머리를 굉장히 신기하시더라고요. 왜냐면은 이게 한국에서 하고 간 붙임머리인데 진짜 진짜 가느다란 딱히 붙임머리거든요. 이게 한국 사람들이 개발한 방식의 붙임머리래요. 터키에서도 붙임머리를 하긴 하나 새로운 방식의 붙임머리라서 되게 신기해하면서 원장님의 손길로 아주 아주 탱글탱글 빠글빠글하게 고데기가 잘 말아지고 있고요. 심지어 요 땡글땡글 빠글빠글한 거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뭉쳐가지고 딱 꽂아놓고 기다립니다. 저는 좀 뜨거운 걸 잘 못 먹어서 <laughs> 식혀 먹으려고 요 차를 가만 냅뒀었는데 어휴, 차가 식었으니 다시 내줄게 하면서 또 뜨거운 차를 또 내주는 거야. 뜨거운 걸 그냥 뜨거운 채로 홀짝홀짝 마셨습니다. 차가 식으면 안 되는 룰이 있나 봐요. 이 원장님은 경력이 제 나이보다 훨씬 더 많은 어마어마한 베테랑이셨는데 여성들의 헤어를 이렇게 아름답게 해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감이 높으신 직업생활을 하고 계신 것 같았어요. 이렇게 머리를 빠글빠글 거의 다 말아갔습니다. 앞머리도 드라이기로 싹싹싹 해주시고 이제 자리를 옮겨서 메이크업실로 갑니다. 이 메이크업실이 히잡 쓰는 분들이 여성 미용사한테 프라이빗하게 관리받고 싶다 할 때 들어가는 방이기도 해요. 뭐 다용도로 이용되는 개별실인 거죠. 여기에 이렇게 메이크업 도구들을 쫙 깔아놓고 계셨는데요. 매 눈으로 봤을 때 메이크업 스쿨 같은 데서 쓰는 이런 커다란 색깔 여러 개 들어있는 팔레트 같은 것도 있지만 세계 어딜 가나 있는 로레알, 뭐 메이블린 제품 당연히 있었고, 그런데 독특했던 점은 더밤 코스메틱이라고 여러분 아시나요? 메리 루미나이저 이런 제품이 우리나라에서도 뭐 올리브영에 조금씩 들어가 있는데 이 더밤 코스메틱이 터키에서 장사가 되게 잘 되는 모양이었습니다. 터키에도 왓슨스가 있는데 터키 왓슨스에 들어가니까 맨 처음에 가장 목 좋은 데에 로레알이 있고 그 다음이 더밤 코스메틱이었습니다. 여기 터키에서는 되게 큰 브랜드인가 봐요. 프로분도 더밤 코스메틱 제품을 되게 많이 쓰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메이크업 의자를 여기 목받이를 좀 높여서 눕는 건 아닌데 딱 기대게 해놓고 메이크업을 시전해 주십니다. 요거는 약간 아랍에서 받았던 아 이게 눕혀놓고 하는 메이크업을 떠올리게 했는데요. 요 파운데이션은 아마도 클리오란이라는 무대 화장 전용 브랜드, 아마 프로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거기에서 나오는 스틱 파데를 척척척척 발라서 아주 빠르게 커버력 아주 대단하게 피부를 <laughs> 완성시켜버렸고요. 그 다음에 파우더도 아주 그냥 파바바바 빠르게, 또 독특했던 게 파우더를 굳이 손바닥에 타타타타 덜어서 요걸로 이렇게 샤샤샤샥 해주셨다는 거. 그래서 피부가 아주 아주 매트매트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눈 밑 베이킹 들어갑니다. 터키 사람들이 결혼식 할 때는 특히 눈을 강조해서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눈에 섀도우 가루 떨어지지 말라고 여기다가 베이킹을 미리 해놓고서는 눈화장을 시작하는 것 같아요. 섀도우는 더밤 코스메틱 섀도우 팔레트를 써주는 것 같았는데 아주 빠르게 스사사삭 하고 지나갑니다. 아마도 중국을 제외한 모든 외국 미용실에서 제가 메이크업을 받을 때 그러하였듯 눈꼬리를 아주 강조한 <laughs> 메이크업으로 완성되고 있습니다. 아이라이너는 케이크 타입 아이라이너를 사용하는 걸 굉장히 오랜만에 봤어요. 아이섀도우처럼 생긴 아이라이너인데 조금 크림같이 돼 있는 거예요. 브러쉬에 물을 차차차 묻혀서 포스터 물감처럼 녹여서 그려가는 아이라이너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거의 멸종됐잖아요. 근데 되게 오랜만에 여기 터키에서 만났던 것 같습니다. 아하, 아하. 투르크족 여성들은 눈을 강조하기 위해서 underline도 쫙, 그리고 섀도우를 조금 더 터치 터치 해가지고 눈꼬리 강조 강조 해주고요. 눈 앞머리 하이라이터 넣어줘야겠죠? 와우, 평소에 나와 다른 모습. 눈썹 눈썹은 의외로 생각보다 진하거나 굵거나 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동그란 제 눈썹을 살려서 자연스럽게 그려주셨어요. 태국에서 받았던 눈썹에 비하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 같고, 저는 세계의 미용실을 가다 시리즈에서 가닥 속눈썹을 붙여주는 곳은 처음이었습니다.
눈 깜빡일 때도 가닥가닥 끊겨 있어야 눈이 좀 더 편하고 훨씬 자연스러운 것도 있고.
가닥 속눈썹이라서 너무 반갑고 thank you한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동글 속눈썹이다.
진짜 길다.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은 투르크족, 이 사람들의 얼굴형과 저의 이 눈이 달랐던 거죠. 여기서는 이 가닥가닥 속눈썹인데 길이가 막 십오 밀리미터씩 돼. 막 이만큼씩 돼. 저는 평소에 한 팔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짜리 쓰거든요. 근데 이거는 최소한 일 점 오 센티미터야. 지금 눈 밖으로 이따만큼 나온 속눈썹이 보이죠? 어마어마하게 긴 가닥 속눈썹. 아직 마스카라를 바르진 않아서 그 어마어마함이 잘 전해지진 않죠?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cheekbone을 <laughs> 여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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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래요. 그래서 여기다가 bronzing을 착 넣고요. 하이라이터도 더밤 코스메틱의 이거 유명한 제품이죠. 메리 루미나이저. 요걸로 샤샤샥 넣어주고요. 입술은 약간 엠엘비비 같으면서도 보랏빛이 섞인 잿빛 그런 핑크로 발라주셨습니다. 마스카라는 세상 어디에도 있는 로레알 제품이었습니다. 자, 이 마스카라를 바르고 나니까 보세요 보세요. 지금 속눈썹 어마어마해졌죠. 저 완전 발레 공연해야 되는 그런 속눈썹이죠. 어라 싶었던 거는 뷰러를 안 합니다. 왜냐면은 이 사람들은 원래 속눈썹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냥 마스카라만 발라도 속눈썹이 표가 나는 거야. 근데 우리는 <laughs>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런 관념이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화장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이렇게 말아뒀던 머리를 풀고 본격적인 투르크족 신부로 변신하기 위해서 머리를 다시 하러 갔습니다. 옷을 갈아입었는데 아주 아주 강력하게 빠글빠글해져 있죠? 요걸 손으로 살살 풀어서 모양을 잡아가는데요. 전통 모자까지 싹 장착이 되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변형한 헤어, 요즘 사람들이 많이 한다는 헤어가 바로 요 모양입니다. 눈 양갈래. <laughs> 우리나라에서는 따은 양갈래 같은 거는 뭐 소녀스럽게 어린 여성들이 많이 하는 스타일로 인식이 되지만 터키에서는 신부들이 하는 스타일인 거죠. 그래서 똑같은 헤어스타일에 대해서도 문화권에 따라서 시각이 정말 달라질 수 있다는 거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터키의 미용실에서 저의 경험 재밌게 보셨나요? 터키는 정말 어마어마한 문화 자산을 갖고 있는 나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터키에 갔을 때 제가 진짜 진짜 하고 싶었던 바로 그거! 터키에도 때밀이가 있습니다. 술탄이 된 기분으로 터키식으로 아주 호강호강하면서 때를 밀고 왔거든요. 터키 시리즈 다음 이 탄은 터키식 때밀이 하맘을 받고 왔다 영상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